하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스카이 월드 파쿠르라는 맵을 준비해봤습니다. 2, 3, 4, 네, 7개 섬이 있다는데요. 그 섬을 다 깨면 되겠다고 하겠네요. 한번, 엄청 길다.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! 3, 2, 1, go! 딴딴딴따라란 딴딴. 안녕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양아저씨. 우, 반갑다. 매. 나는 양아저씨다. 너 어디 가니? 저요? 전 이쪽 가지만 할아버지는 저 세상 가야 되겠어요. 고인명복을 빕니다. 가셨네. 어이구, 점프. 어이, 토투. 아, 아야. 아야. 낙댐. 아! 할아버지, 저 갈게요. 예, 할아버지 맞다. 오, 할아버지가 없는 지옥이구나. 난 그렇게 잘해요. 오늘 하루 안에는 좀 깨자, 진짜. 1편만이 깨자, 1편. 진짜 1편 갑시다, 1편. 어이, 1편 갑시다. 다 깨자. 저거밖에 안 남았어. 야, 이제 마지막이다. 호또, 으아, 진짜, 으아. 아, 짱나네. 아, 짱나네. 크리에이티브로 진행할까요? 아이, 재미없나? 크리에이티브로 진행하면. 어토, 와토, 와토. 어이, 뭐야. 아! 아. 엔딩이 어디야? 알고 싶은. 엔딩이 어딜까요? 내 예상으로는 엔딩이 저기 있네? 저긴가 본데? 마지막 기격장. 어이구야? 뭐지? 경치함. 다시 올라올까? 우와. 1개, 2개, 3개, 4개, 5, 여? 6개밖에 없는데? 뭐지? 아, 이 섬까지 합쳐서. 계속 가볼까? 아. 그냥 해볼까? 나 그냥 간다, 이제. 클라스님 본다.
아, 내 클래스 너무했다 진짜 이건. 제작자님, 저 어깨 진짜 깰 수 있어요? 우후, 그래요. 깰 수 있어요. 어이. 보통 사람 다 깼다는데 그 사람 천재 아니야? 아, 천재를 만나다니. 아, 천재를 나이 진짜 싫어. 칼 한 개 들고 하는 거야. 야, 나온검이 너 덤벼라. 또, 아까워. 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. 아, 점점 갈수록 아이템 조금씩 먹을 거야. 떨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끝장낸다. 아침에, 밤에 잘 안 할게? 아예 못한대, 밤에도. 못하잖아요. 맞죠? 오잉! 어! 드디어! 뭐야, 순간이동. 우와! 드디어 잔다! 됐다. 갑시다. 아, 가자. 난 여정을 계속 간다! 간다, 나는. 오늘 밤사이에 그냥 바로 갈 수 있겠는데. 허쩌! 역시 나 이제 조금 밤에 잘하니 나. 못하나, 나 못하는 것 같았는데. 나의 진짜 클래스가 나온 건가, 이게. 진짜 대단하다. 어이구야. 너무 쉽다, 이제. 어이구야. 또! 오. 얼마 안 남았어, 저기도. 오호. 또, 쉽네, 쉽네. 너무 쉽네. 뭐야, 순간이동 있다. 잤다가 일어났다. 됐다. 반대로 가는 건 아니겠죠? Do you wanna be the snowman? 나나나나나나나나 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. 뭐야? 반대로 안, 반대로 가봤어. 아, 나 죽으면 되지, 그럴 때.
됐다. 어이, 나 이상하다. 아, 내 머리. 아토. 오늘 밤 안에 깼어. 아, 어렵다. 여기 진짜 어렵다. 잘 봐도. 나 저쪽 진짜 어려워. 어려우면 나 블럭 설치할 거다. 원래 저거 원래 마크에서 불가능하지 않아요? 비에서? 어디 뭐 방법 있나? 와, 저거 안 되지 않나? 천재만 되나? 천재만 되는 게 같던데. 설마 되겠어 근데? 그러니까 설마 안 되지. 근데 설마 되면 천재야. 원래 역시 여기 원래 블럭 있는 거 아니야 상자에? 그거 써서 가라는 거 아니야? 어? 이거 신가라니. 오잉? 오잉? 아, 야 진짜! 야 이거 힘들게! 안 건데. 짱나기 시작한다. 밤 가지 마라. 달 어딨니? 달이 사라졌어. 달이 사라졌어. 봐봐! 이거 힘들잖아. 아, 진짜. 아, 진짜 내가 하고 싶다. 어. 달이 밝아온다. 샤랄랄랄랄랄라. 아침인데. 아이, 그래, 진짜. 제자님. 아이, 그냥 저거 특별히.